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삼 편 이제 마무리 마지막 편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는 쓸데없는 소리가 너무 길어갖고 좀 듣기 힘드셨을 텐데, 오늘은 마무리 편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배드민턴 스트링 작업을 시작하겠다고 결심을 했을 때, 그리고 손님이 찾아올 때 직면하게 되는 문제가 있는데, 그게 그 지역 텐션들이 이렇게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좀 극복하고 좀 유연하게 넘어갈 수 있을지 이번 편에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이런 영상을 찍는 그 이유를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당연히 스트링 머신 많이 팔고 싶죠. 당연한 거고, 많이 팔기 위해서 무슨 노력을 할까? 에이에스 잘해야 되고, 나갈 때 내 손재주로, 내 기술력으로, 당연한 거겠죠. 근데 거기에 더해 가지고 저는 제 머신 쓰는 사람들, 제가 막 거국적으로 뭐 후원하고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 돕는 것도 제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런 거국적인 것보다도 음, 저는 그냥 제 상품, 내한테 돈 쓰고 내한테 지갑을 연 사람들, 내 스트링 머신 사는 사람들 좀 더 챙기고 싶어요. 스트링 작업을 한다면 내 스트링 머신을 사, 사서 사용하는 너가, 내 친구인 너가 더 고퀄리티 스트링 작업을 하고 더 인정받기를 바라고, 만약에 내 스트링 머신으로, 기필코 스트링 머신으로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라면, 오늘의 내 이야기의 주제처럼 그런 사장들이라면 나는 당신 같은 사장이 돈 더 잘 벌길 바래요. 나 그래갖고 내 머신 쓰는 사람들 이렇게라도 서포트 해주고 싶어요. 이 집사람이 이런 내용을 올리지 말라고 하는, 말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사람들이 이제 테니스 스트링 머신을 구입하셔가지고 스트링 샵을 작게 운영하시다가 점점점 잘 되고, 그런 원하던 목적한 만큼의 그런 벌이를 획득하면서 이제 배드민턴 쪽으로 이렇게 넘어오신다 했잖아요. 그랬을 때, 아, 좀 표현이 그렇지만 매, 매달리다시피 너무 좀 간곡하게 뭔가를 이렇게 바라세요, 저한테. 그러니까 이런 조언들이죠. 영상 속에 이런 내 이야기들을 하게끔 하게 되는 그런 부탁, 어떻게 해야 되나요, 기필코님? 그럼 제가 이, 그분들은 기꺼이 머신을 한 대 사요. 그 이백 몇십만 원 하는 거 스탠드까지 해가지고. 왜냐하면 테니스의 스트링 머신을 사가지고 자기가 이제 어느 정도의 성공, 성공이라고 표현하기엔 좀 그렇지만 확신을 가졌으니까 배드민턴 스트링 머신도 한 대 사주시는 거예요. 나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나 너한테 그거 한 대 사줄 테니까 나 조금만 더 이끌어줘. 나 여기서 이런 걱정이 있는데 여기서 그럼 이런 이야기 좀 해주면 안 돼? 이렇게 되니까 그런 분들에게는 여러분, 음, 제가 너무 이렇게 매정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 사람 이렇게까지 나한테 두 대를 두 대씩 사주고, 그럼 그것만 해도 한 오백만 원 되잖아요. 이런 분들한테 어떻게 제가 그냥 물건만 팔고 말겠어요. 그러니까 진심을 다해가지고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또 그, 그분들이 정말 잘 따라와요. 길을 열고 잘해요. 또 그리고 그러니까 또 기쁘고, 그런 분들은 주말이든 어디든 저녁이든 계속 제가 이렇게 성심성의껏 상의를 해드리고 말씀을 드리는데, 때로는 그런 것들이 되게 지치겠죠. 또 이렇게 몰리다 보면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수신 거부해놓고 전화를 한동안 안 받을 때도 있어요. 너무 이게 숨이 막히니까. 막 공황장애 같은 이런 것도 와요. 전화만 보면 막 이렇게 막 미쳐요, 그냥 사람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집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이 또 내 타령으로 내가 어쩔 수 없어. 좋은 이야기 들으려고 하면 내 타령 좀 들어주고 이제 이야기 정보 들어요. 이 집사람이 당신이 계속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잘 해주니까 사람들이 더 매달리게 되는 거라고. 당신은 이런 걸 돈도 안 받고 이야기를 해주는데 이런 게 당신을 더 지치게 만든다. 그런 사람들한테 이런 굳이 이런 이야기를 하지 마라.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유튜브로 올리는 거예요, 여러분. 유튜브 보고. 우리 사람 또 이런 거예요. 당신 조회수 이백 회 정도밖에 안 되던데 그거 누가 읽는다고. 도움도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려는 사람 이백 명이 보는 거라고. 내 머신 샀는 사람 이백 명이 보는 거라고. 그래서 조회수 많이 안 나도 상관없다 이런 얘기를 하죠. 자, 여기까지 제 타령은, 아, 제가 쌓인 게 많습니다. 그래도 내 사람 챙기고 싶어요. 내 머신 샀는 사람들. 그게 최소한의 좀 덜 죄책감을 느끼고 내가 여러분들에게 지갑을 열라고 돈을 받는 그런 어떤 책임감 같은 거? 뭐 그런 건 것 같아요. 사람은 다 지 쪼대로 살아가는 거잖아요. 지가 생각한 철학대로. 저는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저기 배드민턴 저기 이제 스트링 작업하시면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느꼈던 그 좀 위험한 부분이 뭐냐면, 우리 옛날 자동차 생각하면 뭐 몇 마력짜리 차인데 실질적으로 달려보면 그 마력이 다 안 나오죠. 그래서 요즘에는 뭐 유럽 차들이나 이런 차들은 휠 마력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실질적인 마력이죠. 실질적인 동력 계통을 거치면서 이렇게 다 감소되고 나서 이해되죠, 어떤 말인지. 자, 뭐, 그 하여튼 좀 너무 어렵게 또 설명을 하나. 이게 왜 이렇게 이야기를 나오느냐면, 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약간, 음, 허세가 있어요. 텐션에 대한 배드민턴은. 이해하실까요? 그냥 뭐 몇 파운드 몇 파운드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갖고 그 실제 파운드, 그러니까 우리가 몸무게를 딱 재면 빨가벗고 그냥 목욕탕에 올라가서 몸무게 재면 거의 뭐 정확하잖아요. 그 뭐 저울마다 오차범위 좀 있겠지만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인식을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지. 옷 입고 휴대폰 쑤시 없고 이래가 올라가갖고 아씨 내 몸무게 봐라 이런 많이 나오네. 이 몸무게 높다는 게 좋은 건 줄 아는 거야. 이 텐션으로 따지면 높은 텐션이 좋은 건 줄 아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동경도 약간 있고. 선수들은 막 반대기 소리 나거든요. 철사 소리 챙챙 이렇게 이 선, 그 마이크에서 들려오는 선수들의 그런 소리는 우리하고 달라. 우리는 벅벅 소리 나고. 당연하겠죠. 텐션이 낮으니까 줄이 물컹물컹 홀딩 밀려 들어가서 나가고 이런 거니까. 자, 그렇게 약간 동경하는 게 있어요. 또 그런 부분도 있고, 이거는 대단한 건 아닌데 뒤에 가서 이제 또 이야기를 더 할 부분하고 좀 차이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오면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하냐면, 제가 겪었던 일, 겪었던 일이에요. 이제 노지에서 이제 바깥 야외 배드민턴 치시는 한 육십, 칠십 대 정도 되신 거예요. 그때는 제가 뭐 오프라인 손님도 열심히 받고 이랬을 때니까 어, 여러분 다 똑같아요. 내가 이게 좀 다급하고 이러면 뭐 돈 안 가리고 열심히 벌어야 되고, 그리고 내가 그만큼 열심히 해갖고 시장이 넓어지고 이러면 손님 골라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재수없다고 생각하지 말고 막 더럽고 앵껍고 이러면 손님 딱 이렇게 거절할 수도 있고 그 선택권이 당신한테 갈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열심히 안 하고 주도면밀하게 못했다 그러면 이제 의뢰, 의뢰 입장이 돼가지고 손님한테 굽신거려야 되고 저게 갑질하고 뭐 거짓말 해갖고 오늘 뭐 끊어졌는데 매가 바로 끊어졌다. 아, 이거 바로 안 매주라 하면 신경 써갖고 아, 예, 해드릴게요, 해드릴게요. 이 지랄로 장사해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그렇게 비참하게 장사하기 싫으면 진짜 열심히 노력해야 돼요. 열심히 노력해갖고 내가 더 기술이 있고 내가 더 노하우가 있고 내 서비스가 저 손님이 딴 데 가갖고 이런 서비스를 못 받도록 딱 만들어 놔야지. 연애할 때도 주도권을 내가 쥐고 쥐는 게 중요하고, 가정생활 할 때야 뭐 우리 대부분 다 뺏겨가지고 이렇게 좀 노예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존중이나 어떤 우리 남자들의 사업자들의 가오가 있으려면 내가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요. 니씨 딴 데 가갖고 내 정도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 줄 아나. 이런 게 있어야 돼요. 이런 게 있어야지. 간다 하고 이러면 가라. 나 안 말린다. 이런 좀 자신감, 가오, 요런 건 허세 같은 어떤 바탕이 된 실체가 있는 그런 허세가 있는 거는 괜찮아요. 나는 그런 허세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노력해 주길 바래요. 그 사업자분들 말이에요. 음, 뭔 이야기 하다가 또 이래까지 왔노? 그러니까 자, 그 사람들이 이제 육십 대, 칠십 대 된 할아버지가 와가지고 아, 나 이십팔 파운드로 당겨줬어요 이러는 거예요. 이십팔 파운드. 자, 이십팔 파운드로 테니스를 치면 한 육십 파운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십팔 파운드로 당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칠 파운드, 이십팔 파운드로 당기면요, 라켓 다 뽀사져요. 쪼개져요. 함몰되거나. 우리 동호인들이 사용할 수 있는 이제 무게 등급이 있거든요. 뭐 사 유, 오 유, 요즘에 육 유 이렇게 가는데 삼 유는 잘 안 써요. 그러니까 사 유가 이제 팔십 그램대 전후로 팔십 그램대 초반에 이렇게 되는 그런 라켓들인데 사 유 밑으로는 그런 고텐션을 잘 못 버텨요. 프레임이 약해요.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세게 당기는 거예요. 그게 이제 자부심인 거예요. 나는 그 정도 당겨야 돼요. 자기는 뭐 구력이 뭐 십몇 년 됐대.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 그래갖고 정말로 그분이 이십팔 파운드를 당겨달라 했을 때 그게 동네 마실 그냥 막 이렇게 나이 드신 그런 샵에서 옛날 기계 있잖아요. 막 그런 한 이십 년도 넘은 기계 그런 걸로 당길 때는 이십팔 파운드로 당겨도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게 되는 지더블유 이백 피 배드민턴 전용 모델 있잖아요. 그런 모델에서 한 이십육 파운드도 안 당겨도 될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여기서 이십팔 파, 이십팔 파운드가 기필코 실텐션 나오는 스트링 머신에서는 이십오 점 오, 이십육도 안 돼요. 그 차이가 한 이, 삼 파운드 나는 거예요. 그거는 정말로 크게 나는 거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이제 나는 햇병아리야. 내가 비록 사장이고 샵을 하지만 배드민턴 머신 해가지고 아, 손님 어서 오세요. 초손님 왔어. 와가지고 오자마자 이십팔 파운드 당겨주세요. 그러면 어, wide tension head에다가 이십팔 파운드 입력하고 당기면 어떻게 돼? 라켓 부사지든가 라켓 완전 이렇게 함몰돼 갖고 그냥 삐꾸되든가. 자, 그걸 안 부수고 그래 재수가 좋아가 안 부숴가지고 가져갔다. 그럼 그 사람도 소문내요.
와, 공 진짜 안 나가네. 저 집에 진짜 줄 못 매네. 이래 이야기 하더라고. 어, 나, 나 내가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니까. 내가 이렇게 줄 잘 당긴다는 소리를 듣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호평을 해주는 나도, 그 노지에서 오신, 잠깐만요. 내 여기 코 한 번만 풀고 이야기 계속. 이게 막 욕을 하는 거예요. 왜? 자기는 이십팔 파운드라고 주장하는데 실질적으로 그 텐션은 그렇게 세게 걸어주면 공이 안 나가요. 공이 약간은 고무줄 같은 탄성을 가져야지만 공을 밀어주는데, 이 탄성이라는 건 힘이 세고 정말로 손목을 잘 쓰고, 테니스하고 달라요. 배드민턴은 전혀 이 스윙 메커니즘이 달라요. 그래갖고 텐션을 높이면 공이 덜 날아가요. 뭐 테니스도 똑같겠지만, 그리고 이게 부상하고도 연결되고, 음, 이제 줄이 탄성이 없다는 그런 느낌을 강하게 받기 때문에 자기가 공이 날아가야 될 공이 테니스하고 달라요. 테니스는 공 치면 뭐 멀리 날아가든가 아웃되는 일이 흔하지만, 배드민턴은 실질적으로 그 엔드라인에서 이쪽 엔드라인에서 저 엔드라인까지 잘 못 보내요. 정말로 힘이 충분한 사람이 아니면. 대부분 경기 중에도 남자들 중에서 힘 좋다 해도 C급 정도 돼도 대회장에서는 끝에서 끝까지 잘 못 보낸단 말이야. 그 뜻이 뭐냐면 텐션을 너무 세게 걸면 공을 멀리 못 보내기 때문에 공격받아서 빨리 내가 지는 거예요. 그게, 그게 치명적이거든요. 그러니까 라켓에 우리 어떤 동호인들이 라켓을 판단하는, 아, 이 좋은 라켓이다. 테니스도 그러하듯이 배드민턴도 어떤 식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느냐면, 하이 클리어 몇 번 쳐보고 하이 클리어 멀리 쭉쭉 뻗어나가고 아웃되고 이러면 라켓이 좋다고 판단을 해요. 단순한 판단으로. 그 판단은 줄만 잘 매줘도 여러분들이 라켓까지도 변화시킬 수 있는, 그 사람한테 마음에 들게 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그런 가능성을 stringer들이 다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활용을 잘 못한다 이거지. 자, 그런 분들이 땡겨달라는 텐션으로 다 실텐션으로 땡겨주면 어떻게 된다? 내가 줄 못 맨다. 왜? 자기가 공이 안 날아가니까. 씨, 공 안 날아가면 내가 사용하는 텐션보다도 더 높구나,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되는데 우리 동호인들은 그렇게, 고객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내 이야기했죠? 고객들을 가르치려 하거나 네가 잘못했다고 이야기하지 말라고. 고객들이 하는 이야기를 고객들의 말 그 자체로 듣지 말고 이거를 변화시켜 줘야 돼요. 우리가 외국어 번역기처럼. 아, 임마 이게 뭐 때문에 이렇게 공 안 날아간다 하는구나. 이 빨리 판단을 해가지고 그 사람을 안 불쾌하게. 아, 이게 장사의 방법을 계속 가르치고 있네. 자, 그런 식으로 이렇게 소화해 주는 수밖에 없는데 이해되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실텐션이 아닌 그 지역마다 텐션감이 다 달라요. 이 지역에서는 이십팔이 저쪽 지역 가면 대한민국 그렇게 땅덩어리 넓지도 않는데 이 지역에 이십팔이 여기서는 이십오고 여기서의 이십오가 여기서는 이십이고 막 이래요. 자, 일례로 한 번 더 이야기를 들어드릴게요. 이제 스트링 머신을 기필코에서 샀어. 근데 그 지역에서는 오래된 그런 관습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 그걸 무조건 두 줄 땡기게 해.
두 줄 땡기기 한 데다가 머신 관리 상태가 형편없겠죠. 대부분 다 그래요. 뭐 고가의 머신이고 뭐 자랑해도 다 필요 없어. 지가 스트링 머신에 대해서 잘 알고, 또는 본사에서 직원들이 이렇게 에이에스 잘해주거나 관리해주는 거 아니면 calibration 보정이라 그러죠. 실텐션 보정. 실텐션 오차범위 겁나 크게 나요. 그게 고가의 머신이라도 다 그래요. 그리고 잡아주는 고정장치에 대해서 계속 체크 안 하면 실텐션이 전혀 걸릴 수가 없어요. 그래 아직까지도 내가 이야기를 했죠. 육십, 칠십 퍼센트가 두 줄 땡기기 한다고. 두 줄 땡기기 하면 우리가 설정하는 텐션보다도 한 일 점 오에서 이 파운드가 떨어져요. 자, 그냥 대강 들으면 돼요. 자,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기필코한테서 이런 교육자료 보고 기필코 스트링 머신 사가지고 한 줄 땡기기 하고 앉아 있으면 그 사람들보다 한 이 파운드씩 더 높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그 사람들은 당연히 뻥텐션 이십팔을 동네에서 매다가 이제 어, 이 사람이 이제 기필코 스트링 머신으로 새로 이제 배드민턴까지 작업해주네. 그러면 가서 이십팔 파운드 해주세요. 난리 난다는 거지. 라켓이 부사지든가 공이 너무 단단하니까 몸에 막 진동 오고 공은 셔틀콕은 안 날아가고 이러니까 줄 못 맨다 소리를 해요. 또는 야, 니는 씨, 어, 이십팔을 뭐 이리 세게 이래 맸어. 이렇게 이제 고객들은 발끈하게 되죠. 그러니까 하기 전에 그 시장에 어느 정도의 평균적인 그 텐션을 알아야 돼요. 예전에 제가 스트링 머신 팔고 나서 그분 난리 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laughs> 그분 저한테 사과하고 미안하다고 해갖고 계속 이렇게 더 많이 팔아주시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지역에서 되게 오래된 스트링 머신으로 내가 봤을 때는 와 진짜 좀 그 당시 사진 보내고 이랬을 때 좀 짜증나더라고요. 다 썩어 빠진 이런 머신으로 매면서 내 머신이 훨씬 더 좋고 세딱한데 그 머신이 기준이 돼 있는 거예요, 그 지역에서는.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그 샵에서 매던 사람이 이제 기필코 스트링 머신을 샀는데 텐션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이건 사용할 수가 없다. 정상 텐션이 아니다. 그래서 차에서 싣고 내려왔잖아. 싣고 내려왔는데 어떻게 됐겠어요? 내가 정확하게 측정해 주니까 기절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어떻게 했냐면 그쪽에서 이십육으로 맸다는 라켓을 가져와 보세요. 그래갖고 이제 개발하게 돼가지고 파는 게 지티투 텐션 측정기잖아요. 지티원은 테니스용이고 지티투는 배드민턴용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가다가 탁 꼽아서 딱 돌려주니까 어떻게 돼요? 아직도 기억난다. 우리 집 사람도 현장에 있었거든요. 네, 그분도 보고 있었어요. 이십육으로 맸다는 게 십팔, 십육이 딱 측정되는 거예요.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그 사람들은 그 이십육으로 생각하고 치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갖다가 니 십팔이야 이렇게 보면 사람들 돌아보거든요. 내가 십팔 파운드 시험 무슨 뭐, 어, 유치원생도 아니고, 어, 초등학생도 아니고 내가 무슨 십팔 파운드 이래 나온다니까. 근데 그쪽 샵에서 관리했던 스트링 머신이 그것밖에 안 되는 거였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 사람들이 이십팔 파운드 매주세요 하면 그 뭐 다른 라켓 혹시 있습니까? 그러면 이게 줄늘어짐이 배드민턴은 테니스보다 더 빠르고 심해요. 그래갖고 이 측정되는 게 십팔 파운드가 측정됐어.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어느 정도 사용하신 거예요? 줄 매는 거예요? 이렇게 자연 줄늘어짐에 대한 공부도 하셔야 돼요. 그거는 체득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 그 십팔 파운드 정도 나왔으면 나는 한 이십이나 이십삼 정도 매준 것 같아. 그러면 지금 당장은 팽팽해도 또 이 시간까지 갔을 때 이 그래프로 봤을 때 한 십팔 파운드 되지 않을까.
그리고 항상 처음에 설명을 해줘야 돼요. 여러분 설명만 잘해줘도 장사됩니다. 지금 요게 이십인데 요게 실텐션이 걸리는 거라서 다른 샵보다는 조금 더 텐션이 걸릴 수 있어요. 하지만 줄 늘어짐이라든지 며칠 치다 나서 퍽퍽한 느낌, 이런 느낌은 훨씬 덜 할 거예요. 왜냐하면 한 줄 한 줄에 다 텐션이 걸렸거든요. 줄 매는 방식이 달라가지고 좀 셀 수 있는데, 다음에 이십이 파운드, 이십삼 파운드, 이십사 파운드 제가 매드린 텐션 기억하셨다가 어, 어떻더라 이야기를 해주시면 제가 거기에서 왜 그런 현상이 나, 나온지 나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 그러면 뭐 하이 클리어가 짧고 길고 뭐 이런 이야기를 쭉 들어보고, 아 그러면 텐션을 조금 낮추면 되고, 아 그러면 줄을 좀 딴 거 이렇게 바꾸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해주면 그 사람이 벗어나겠어요? 못 벗어나지. 그러니까 너무 나쁘게만 듣지 마시고 그만큼 이렇게 좀 해박한 이해도 있어야 돼요. 제일 좋은 거는 어, 자기도 이제 배드민턴을 쳐야 돼요. 치면 이 줄에 대한, 이 텐션에 대한 그런 체감을 다 할 수 있으니까 그 사람이 무슨 말을 이야기하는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아, 이 사람이 텐션이 지금 높아가지고 그런 상황을 이렇게 표현을 하는구나, 이걸 알아들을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오늘의 그건 그거예요. 주제는 지역마다 텐션이 다 달라요. 그 지역에 뭐 두 줄 땡기기가 너무나 일반화되어 있으면 그 사람들이 이십, 저는 이십칠 땡겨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만약에 두 줄 땡기기가 일반화되어 있다면 한 이십오 점 오 정도 땡겨주면 딱 맞아 들어가요. 이십오 점 오도 좀 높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주로 사용하는, 네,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이걸로 측정했을 때 막 일주일, 이주일 지났는데 이 텐션으로 그대로 스트링 머신에다가 똑같이 당기면 훨씬 더 눅눅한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자연 줄 늘어짐에서 계산을 하셔갖고 조금 더 위에, 그러니까 이걸 확인해 보라는 거지. 자기는 막 곧 죽어도 이십팔 파운드라 하는데 측정해 봤는데 이십일 나오고 이러면 어떻게? 아, 두 줄 당기기를 한다든가 또는 고정 클램프가 줄이 너무 밀리는구나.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적응하면 되겠어요? 똑같이 두 줄 당기기를 해준다든가, 이해되죠? 그리고 서비스 더 잘해준다든가, 서비스라는 건 뭐 그립을 좀 더 비싼 걸 챙겨준다든가, 그죠? 그룹에 좀 더 점검 잘해주고, 그리고 조금 생색낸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갖고 거기에서 크게 차이가 안 나게, 또는 아, 이건 두 줄 당기기에서 이런 것 같은데 제가 한 줄 당기기로 하면 요 파운드면 될 것 같아요. 이 파운드가 칠 파운드입니다. 이렇게 살짝 기분 안 나쁘게 더 기분 좋은 쪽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준다든지, 자기가 적용해주는 그런 테크닉이 훨씬 더 진화된 거다 이렇게 이야기해갖고 요걸로 한번 써보실래요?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그러니까 그걸 읽어내야 되겠죠. 예. 뭐 또 어떤 경우도 있냐면 삼 회도 정말 잘 맨다는데 비싸게 형님 줄매가 왔어요 해갖고, 그 당시에는 그 친구는 이제 장애인 배드민턴 선수였는데 그래 갖고 온 거예요. 그래갖고 그게 이십칠로 맬 때 측정해보니까 이십이도 안 나오는 거예요. 삼 회도 잘 매는 사람 잘 없다 했어요. 자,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판단을 잘 하셔가지고 그냥 나는 이게 실텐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반감이 너무 커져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 일반화되어 있고 약간 풍습처럼 이렇게 토착화되어 있는 그 텐션을 빨리 찾아내셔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조금 더 나은 쪽으로 계속 어, 우리 고양이 꼬셔고 올 때 먹이 하나 주고 먹이 하나 주고 가까이 왔을 때 탁 이렇게 잡아갖고 끌어안는 것처럼, 저는 옛날에 어렸을 때 그랬거든요. 똑같아요. 이거를 갖다가 처음에 뭐 너가 잘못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 샵에서 막 쌍욕하고 난리 나죠. 저격받고 이렇게 힘들게 할 필요는 없거든, 장사를. 그러니까 오면 요런, 그래 꼭 이제 이백 피 사업자들 사면 이 지티투 텐션 측정기 사게 해요. 그래가지고 고객들이 와가지고 뭐 여자들도 뭐 이십칠로 매달라 이, 이런 소리를 한다니까. 여자들은 이십사 파운드만 해도 충분하고 뭐 조금 좀 치면 이십사 점 오, 뭐 이십오 요렇게 매주거든요. 선수급 아닌다면은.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오면 다른 라켓들 달라 해가지고 이렇게 측정해보고, 어, 이게 이제 자연줄놀어짐을 계산했을 때, 좀 봤을 때, 이 대화를 해보고, 아, 이 정도면 이렇게 좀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시면 크게 이제 온도 변화 없이, 뭐 이쪽 욕탕은 삼십육 점 오 도예요 해갖고 따뜻하게 있다가 여기는 우리 실제 온도 여기는 삼십 도예요 했는데 들어와갖고 아이고 뜨거워라 하면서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제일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하실 수 있겠죠. 지티투 텐션 측정기 사가지고 고객들 오면 줄 매기 전에 니 우선 쓰는 단 라켓 한번 줘볼래? 이렇게 해갖고 좀 측정을 하면서 살짝 말도 건네고, 되게 좀 그냥 상냥이 아니라 조금 더 이면을 좀 들여다봐주는 그런 좀 센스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이십 분 되면 꺼내야지. 예.